야, 얘들아 안녕. 난 코코몽이야. 자, 오늘도 멋진 발명을 해야지. 어몽아, 빨리 와.
어몽! 엉, 엉. 안녕? 난 예쁜 아롬이야. <laughs> 난 왜 이렇게 예쁜 거니? <laughs>
짜잔! 캐로님 등장이요. 내가 새로 만든 춤 보고 싶지 언니?
뭐?
이런, 아그라 조심.
어, 토리야, 미안. 이따가 맛있는 쿠키 구워줄게.
두콩!
새콩! 난 매콩!
아그리가 쿠키 구워놨을까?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자자, 조심조심. 빨리 빨리.
자, <laughs> 좀 늦었지?
가자, 둘이야.
어, 어, 같이 가.
바닥, 바닥이도 데려가. 아, 친구들 다 모였다. 오늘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그럼 냉장고 나라로 출발!
당근밭에 괴물.
어이. 어?
나난난난난나. 예쁜 꽃들아 잘 잤니? 어머, 오늘따라 더 예쁘구나. <laughs> 어? 어, 캐로야, 무슨 일 있어?
아, 아, 아침에 당근밭에 물을 주러 갔었는데 내 당근을 훔쳐먹는 이상한 녀석이 나타났어.
뭐? 당근을 훔쳐먹는 이상한 녀석?
온몸이 털로 뒤덮여 있는 이상하게 생긴 녀석이었어.
음...
그리고 땅속으로 도망다니는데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었다고.
땅속으로 다녀?
아, 아, 무서워.
어쩌면 아로미의 꽃밭으로 올지도 모르니까 조심하라고.
아, 아, 알았어.
나는 집에 가서 물통을 바꿔와야겠어. 안녕.
우와, 아, 그래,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미리 준비해야 돼.
어, 어, 잘 좀 잡아. 흔들리잖아.
아, 너무 무거워. 넘어지겠어. 어, 조금만 더. 어?
아로미야, 어? 아침 일찍 어디 가?
아, 아, 코코몽한테 내 꽃밭에 울타리를 만들어달라고 할 거야. 울타리? 응, 너희들 캐로 이야기 못 들었구나. 캐론의 당근밭에 이상한 짐승이 나타나서 당근을 막 먹어치웠대.
뭐? 이상한 짐승?
응, 온몸이 탈로 뒤덮여 있고.
뭐? 어...
어쩌면 너희들 정원 밑으로 길이 있을지도 몰라. 그러니까 조심해.
뭐? 우리 집 밑에? 어, 어, 안 돼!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리로 못 오게 굴을 막아야 해.
예, 우리 힘으로는 안 돼. 힘이 센 둘이한테 도와달라고 하자.
그래, 얼른 가자, 가자.
얼른
어? 응.
서둘러!
깜짝이야! 뭐야, 뭐야? 무슨 일이야?
내 콩아, 너 때문에 발이 걸렸잖아.
뭐야? 네가 날 밀었잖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에
놀란 건 난데 왜 니들끼리 그래?
바다가 큰일 났어. 캐론의 당근밭에 괴물이 나타났대.
뭐? 괴, 괴물?
그래, 괴물이야. 털이 잔뜩 덮여 있고 뾰족한 발톱으로 굴을 파고 다니는데 얼마나 빠른지 보이지도 않는데.
어쩌면 바닥이네 풀밭으로 올지도 모른다고.
모두 잡혀먹히기 전에 애들한테 알려줘야 돼.
네가 달리기를 잘하니까 어서 둘이한테 가서 도움을 청해.
둘이 둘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갈게.
바다가 그쪽이 아니야. 둘이 집은 저쪽이야.
저쪽. 바닥이다. 어, 알았어. 바람보다 더 빨리 갔다 올게. 간다.
음, 음, 음. 어?
괴물이야!
아침부터 무슨 일이지?
큰일 났어! 마을에 이따만한 괴물이 나타났대!
뭐? 그 괴물?
아, 털복숭이에 커다란 이빨이 달려있고!
뭐?
뾰족한 발톱으로 캐론의 당근밭에 쑥대밭으로 만들었대!
어, 그 괴물이 어, 어디 있는데?
어? 아, 몰라 몰라! 아로미네 정원도 망가뜨리고!
뭐? 아로미가?
도와줘!
안 되겠다. 아로미가 위험해.
어?
아로미야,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 애들을 불러 모아야겠다. 바다!
어.
튼튼하게 해줘야 돼. 알았지?
걱정 마. 으차. 아주 단단하게 박아놨으니까 안심해.
아로미! 아로미! 아로미야, 내가 구해줄게.
어, 어, 둘이야, 무슨 일이야?
어? 어, 그 괴물은 어딨어?
뭐? 괜찮아. 어, 어, 내가 데리고 왔어.
저기 괴물이 나타났다며.
괴물이라니 무슨 소리야?
어?
음, 너, 너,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아, 표정들이 왜 그러냐고?
괴물이 나타났다고 해서 쫓아내려고 왔는데?
괴, 괴물이라니? 아니, 무슨 괴물?
캐론의 당근을 훔쳐먹는 괴물이 나타났다던데.
아, 그 이상한 녀석을 말하는구나. 그렇잖아도 오늘 아침에 그 녀석하고 싸우느라 힘들었어.
뭐?
네가
네가 그 녀석하고 싸웠단 말이야?
<laughs> 아유, 어찌나 빠르던지. <laughs> 왜 또 나타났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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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뒤에 있어? 나 참, 왜들 그렇게 놀라고 그래? 저 고구마 두더지가 무섭니?
뭐? 두더지?
보라고.
어?
어? 아, 뭐, 뭐야? 조그맣잖아.
날카로운 발톱도 없는데?
커다란 이빨도 없잖아.
<laughs> 서로 말을 전해주면서 조금씩 이상해졌구나.
아무튼 아로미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어머, 둘이가 나를 그렇게 걱정해주는지 몰랐어.
<laughs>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야. <laughs>
괴물은 조그만 고구마 두더지였어. 근데 진짜 괴물이 나타난데도 둘이랑 친구들이 있으면 문제 없겠는데?